골반. 무릎을 눌러주고 팔 찝어주고.
오.
모그립 앵클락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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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개해 주세요.
저는 열여덟 살 김현성입니다.
아니, 오늘 할 기술.
오늘 할 기술은 오십 대 오십입니다. 오십 대 오십 뭐, 뭐예요?
그 오십, 오십에서 서브, 서브미션.
노기 submission?
예, 예, 예.
노기? 노기만? 딱 이 무릎 그냥 잡아서 들어갈 수도 있고 no grip 앵클락 할 수 있거든요. 발이 여기 있는데 제 겨드랑이까지 올려야 돼요. 올라왔죠?
이게 빠지면 어떡해?
네, 어, 보, 보여주는 거예요. 올라오는 게.
아,
올라왔죠? 올라왔으면 여기서 이 손을 뒤로 쭉 쓸어서 뒤로 찝어요. 약간 앞꿈치를 찝는데 이 발이 밟아요, 골반에. 밟아요? 약간 뒤로 쓸어주면서 걸리죠, 이게?
예.
걸리면은 이 무릎이 일로는 안 걸려요, 이렇게. 안 걸리니까 이 무릎이 근데 무릎 눕어야 돼요. 어.
아, 예.
눕죠? 얘를 뒤로 쓸어서 탁 찝어주고 여기 중에서 저기 그 정도 되는 거예요, 지금. 아, 생각해요.
오, 어, 근데 빠질 것 같은데요? 제 발이?
이 손을, 이 손을 딱 찝어줘요.
아, 어, 어, 오빠.
딱 찝어요.
네, 근데 뭐.
약간 등 라인 있어요. 등, 등, 등. 어깨 라인. 여기 딱 걸리고. 탁, 탁. 제가 그래서 이, 이 무릎을 끌려올 때 제가 엉덩이가 들어오면서 어, 그 상대방 발을 쭉 밀어주면은 빠지거든요. 올라오죠, 라인까지. 찝어줘요. 중요한 게 엉덩이도 가, 비슷해요, 엉덩이가. 이러면서 걸면은 잘 걸려요. 엉덩이가 붙게. 그래서 골반, 골반. 무릎을 눌러주고 팔 찝어주고.
오,
모그립 앵클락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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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이 발이 여기 맞거든요, 이렇게. 맞죠, 그렇죠. 여기에서 이제 상대방이
아이고.
트라이앵글로 걸었을 때, 트라이앵글 이렇게 걸었을 때, 여기서 얘를 잡고 무릎 틀어주면서 제 무릎을 떼주면 빠지죠. 이 발만 넘어간 다음에 마, 마이키를 하시고 넘기면은 앵클 하시죠. 지금 구십, 십인데 여기서 이 발에다 하실 거거든요. 이거 마이키라면 잡아주고 당겨오고 들어오고 이렇게 하시고,
아, 아시던 게 혹시 저거 맞나요?
저 뭐 아무렇게나 하는 게 많은데.
아니면 이 발에다가 이 발 하시고
아, 마이키락이요?
아, 예.
아니, 마이키락
아, 아시던 게
마이키를 하시고.
시도했는데 생각이 안 나가지고 못 배웠어요.
오, 이게 더 아픈데?
이게 잡혔으면 훨씬 아프죠.
아,
그래서 그냥 돌리기만 하면 잘 안 오거든요. 그렇죠.
오,
무릎 딱 오죠.
네, 완전.
이럴 수도 있고.
어떻게 하라고?
그래서 그렇으면은 손만 돌리면 이게 잘 안 와요, 생각보다.
집중, 집중.
약간 지금 둘이 골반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빠지죠. 그럼 얘를 잡아두는 거죠, 이렇게. 당기면서 이렇게.
오, 당해볼래요?
오죠?
아니요, 많이 당해봤어요.
그래서 여기서 그리고 knee bar 갈 수 있고, 이 손이 일로 들어가면은 knee bar 맞죠?
이게 따보는데? 오!
이렇게 knee bar 수 있고. 그래서 피하려면, 피하려면 돌아야 되거든요? 돌아보세요. 돌죠? 힐 훅.
아!
음.
그렇죠? 근데 힐훅 그립 중에 이런 그립이 있고 이렇게 하는 거 있거든요.
네.
저는 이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저 어떻게 나와요?
이렇게.
아, 어, 탭?
네.
어떻게 나와요?
여기서요?
네.
여기서? 쉽지 않은데?
아.
이 손이 들어가면은 toe hold 할 수 있어요.
아, 아까 이거, 아까 이거 두 번이나 걸렸어.
이게 엄지에 걸리면 이게 다 오죠. 제 팔꿈치가 여기 걸리게 이렇게
와.
딱 오죠. 예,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일로 누우면은 toe hold 할 수 있죠.
네.
toe hold 할 수 있고, 그리고 번, 번외로 팔 잡았으면 이게 할 수도 있죠.
이것도 걸렸어.
네, 여기서 번외 이 정도? 이 정도. 아니면은 밟을 때 밟아줘요. 밟을 거 아니에요. 얘가 밟을 거 아니에요. 밟아주세요. 밟아보세요. 얘를. 밟을 때 얘가 빠지고 여기 와서 무릎을 찌면은 약간 그 환율에서 발 넘겼을 때랑 비슷하게 나오거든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다시 있죠. 뒤로 이렇게.
아.
아! 아니, 아, 조용히 하고.
아닌데?
아까 시간 기록되고 있었어요. 사 분 얼마까지
아, 그쵸, 그쵸. 아, 예, 증인이 다행히 있네, 여기.
근데 왜, 왜 저장이 안 돼요?
이미 돼 있는 거 아니에요? 없어요?
폰 바꿀 때가 됐네.
없었어. 무슨 소리예요?
<laughs> 이거 얼마 쓰셨어요, 이거?
재호 씨가 일부러 삭제 카톡으로 보낼 거 지웠죠?
이거 얼마?
보내, 카톡으로 보내고.
아, 눈치가 빨라요.
아.
<laughs> 혼자 보려고.
다시?
구글이 뱅클락부터.
아, 다시, 다시 설명해 주세요.
아, 네.
아, 다행이다. 아, 증인 안 해주셨으면은 억울할 뻔했네.
오늘 해볼 기술은 오십오십에서 submission 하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구글이 뱅클락 못 봐가지고.
아, 네. 일단은 간단하게 해서 지금은 상대방 오금이랑 제 오금이랑 상대방 엉덩이랑 제 엉덩이랑 공간이 있죠. 공간이 없어지면서 걸리는 게 앵클락이거든요. 근데 이제 원래는 제가 이쪽 누워 있어야 돼요. 그렇죠? 눕고 엉덩이가 붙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골반 조금만 앞으로 밀면은 빠져요. 얘가 살짝 겨드랑이 올려. 겨드랑이 이렇게. 오죠, 오죠. 얘를 이제 제가 살짝 툭 걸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이제 여기서 찌면 의미가 없고 약간 어 삼두 운동하지 쭉 당겨가지고 이렇게 찝어요.
오!
이렇게 발끝을 딱 찝어요.
오!
근데 이제 근데 이제 그냥 하면 이게 잘 안 걸리거든요.
벌써 왔어.
밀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일단 상대방 골반을 밟아요. 밟아주고 상대방이 일로 올 수 있으니까 일로 올 수 있으니까 무릎을 땅에다가 딱 박아놔요. 이렇게. 손 쭉 끌어. 발끝 딱 걸리죠. 이렇게. 그리고 제가 그냥 일로 밀면은 이게 잘 안 와요. 그죠? 여기 기준에서 저기 대각선 위로, 대각선 위로.
이렇게. 그죠? 이게 그냥 배를 밀기만 하면은 이게 잘 안 와요. 그죠? 약간 엎드리면서 대각선으로 제 어깨 돌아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쉽죠?
그 다음에 마이키락.
마이크, 예.
마이크랑 돌아야 돼요. 상대방이 이제 다리를 이제 트라이앵글로 봤을 때, 트라이앵글로. 트라이앵글 봤을 때 이제 잡히거든요. 이렇게 잡고 무릎을 땡 누르면서 제가 얼굴 살짝 빼요. 나왔죠, 무릎. 이러면 상대방이 이제 힐을 못 걸어요. 걸어도 의미가 없어요. 여기는 안 걸려요, 무조건. 무릎 빠져야 방어가 되거든요. 걸어놓고 이제 이 발 넘어가면은 뒤집집 나왔죠. 이 발에다 마키라, 마이키랑 할 수 있고, 더, 더 얘가 세면 안 돼요, 이 발이. 이 발이랑 똑같이 잡아놓고 나와요.
음.
밀리면 나오니까 당기면서 다시 밀어요. 나오죠, 이렇게. 할 수 있고, 아니면은 그래서 상대방이 돌라 할 거예요. 보통 그죠? 약간 이걸로 돌라면은 넘겨서 힐 할 수 있고, 그렇죠? 그립 잡아도 되고 반대로 그렇게 잡은 다음에 힐 할 수 있고, 그래서 아니면 이 손에서 여기 겨드랑이 찌우면 목 딱 걸리거든요, 여기. 그죠? 그래서도 이제 무릎 쪼고 살짝 쪼고 약간 앵클락 하지 하면은 탭 나오죠. 할 수 있고, 근데 발 접으려면은 발 접으려면은 돌면서 홀드 멋있죠? 약간 매트릭스로 바꾸면서 할 수 있거든요. 그럴 수 있고 이리 와야 돼요. 상대방이 다리를 그냥 입고 왔을 때, 그래서 손이 여기 공간 좀 내줘요. 이제 깜짝깜짝 맞았어요. 딱 공간 내줘. 여기, 여기 들어줄게. 손이 들어와서 뒤꿈치 뒤꿈치 잡아놓고 이 손을 밀면서 얘를 약간 비틀면서 당겨요. 비틀면서. 비틀면서 상대방 팔이 빠지죠. 바로 이렇게 갈 수 있고, 똑같이 넘겨가지고 이마 할 수 있고, 이리 돌면은 힐로 나오죠. 콤보가 딱 나온 거예요. 이렇게. 그죠? 다시 봤을 때 좀 밀어놓고 공간 얘가 약간 상대방 앞꿈치 쪽으로 밀어가지고 무릎 돌게 해요. 이렇게 돌게. 그럼 맞죠? 공간 들어와서 뒤꿈치 넘겨가지고 할 수도 있고, 아예 일로 넘겨서 들어갈 수도 있고, 그죠? 따라할 수 있고, 이제 유연치 않게 이손 들어갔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제 손이 앞꿈치가 아니라 여기 약간 새끼발가락 쪽 걸어놓고 잡는데 이렇게 하면 밀 수가 없죠. 그립을 안 열리는 방향으로 잡아갖고 제 몸에 붙여요. 몸이 같이
와.
홀딩 같은 거.
네, toe hold, toe hold. 이게 팔만 밀면은 해서 잘 안 와요. 아, 좀 늦게 오죠? 몸 딱 붙이고, 붙이고, 돌면은 딱 오죠?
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와.
이 정도?
이거 이름 뭔데요?
Toe hold.
이게?
네. 이거 이제 그 허니홍 상대에서 많이 나오거든요. 어, 상대방이 막 이발 올려. 막 이렇게 올려. 잡아서 이렇게.
와, 탭. 너무 많은데?
홀드 하려면 발가락을 접어야 되잖아요.
네.
사- 상대가 안 접히면 어떻게 해요?
아, 그냥 일반 toe hold에서요?
예, 예.
아, 이렇게. 안, 안 잡히면 보통 아, 상관, 상관없습니다.
대신에 할래요. 발이 아픈 건데.
네. Toe hold가 약간 뭐 유지 해볼게요. 상대방이 발이 이렇게 안 접힐 때 이거 있죠.
예, 최대한 이렇게 세우고 있으면은, 예, 예.
이러면 이제 보통 무릎이 펴진 거예요. 그죠? Knee bar랑 toe hold 나오죠.
아,
이거 돌려가면 그러니까 이게 접히면 toe hold, 펴지면 knee bar, knee bar랑 이렇게 왔다 갔다 이거는
toe hold는 꼭 여기 무릎 사이에 안 껴 있어도 그래도, 어, 예.
상관없어요. 예, 상관없어요. 예, 상관없습니다.
나머지는 다 무릎 껴 있어야 되죠.
그죠? Knee bar랑 toe hold, knee bar랑 힐 껴있어요. 오케이. 이 정도. 이게 아오키락은
약간 힐훅성으로 들어간 거죠, 아웃.
그러니까 single leg 아니면 outside icing 같은 데 많이 쓰거든요.
예.
상대방이 이렇게 잡았는데 이리 돌아요. 이러면 이게 뭔가 따라 있는 거죠, 이게. 그죠? 그리고 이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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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얘를 막는 방법이고 무릎만 돌아도 이게 안 걸려요, 힘이. 그죠? 그러니까 뒤꿈치 뺀 다음에 뒤꿈치와 약간 이제 약간 가슴 라인에 딱 걸치게 한 다음에 팔을 찝어요. 이 건네주고 무릎 집어넣고 그래서 이와 다르게 밀면은 잘 안 걸리고 뒤로 빠지면서 가야 돼요.
오씨.
어디가 아팠어요?
앵클락 아닌데.
약간 발목이랑 무릎 들어가는데, 네.
약간 그 풀 락 느낌으로.
그냥 앵클락 아닌가?
아, 이제 앵클락은 이렇게 들어가고 아오키락은 이렇게.
앵클락이랑 좀 달라요. 예. 예.
아, 아, 그냥 빨 빼서.
그 발가락 껴
근데
아,
있어서 예, 풀 락으로 들어가요.
와, 이건 더 아프겠다.
근데 이게 그냥 이렇게 들어오면은 아프거든요, 그렇죠?
네.
예.
제 몸을 좀 숙여가지고 뒤꿈치 조금만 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걸리게 여기 여기 걸리시면 안 돼요.
음.
이러면 잘 안 걸려 이게. 그래서 그래서 여기 보면 이렇게 보이죠?
뒤꿈치 살짝
조금만 빼라는 거죠.
그렇죠? 그 다리는 상관없어요. 이렇게 걸어도 되고 이렇게 걸어도 되고. 그 다음에 그래서 그냥 당기는 것보다는 약간 이쪽으로. 어, 그럴 수 있다. 이 정도? 아니면은 이름 뭐더라? 그 가슴에 걸고 앵클 가는 거, toe hold 하는 거.
가슴에 걸고 toe hold.
네. 어, 제가 한번 도와주세요.
한 번씩 돌아오세요. 해봐, 해봐야죠.
근데 재호 씨는 발목이 워낙 튼튼해가지고 세게 해도 뭐
아,
내 발목 아, 나, 나 여기 지금 아파.
괜찮던데. <laughs>
여기, 여기 좀 왼쪽, 왼쪽.
아니, 오십, 오십. 예, 네, 오십 같은 데서 형 발, 밟았어요. 발, 발, 밟죠. 살짝 친 다음에 이 손 들어가고, 그 제 가슴에 딱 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올라가면 딱 그림 나왔죠. 이제
이건 아까 오픈 매 오픈 가드에서 했던 그건가?
오픈 가드? 이건 아직 안 했어요.
아, 그런가?
그래서 중요한 게 일로 들어가면 앵클락이고 일로 빠지면은 다른 토홀드에서 걸려요, 이게 변형으로. 이제 중요한 게 뒤꿈치가 걸려요. 뒤꿈치가. 아, 뒤꿈치래. 이게 새끼발가락. 엄지가 걸리면은 이게 깊게 걸려가지고 걸기가 좀 힘들어, 힘들거든요. 그럼 올라와서 약간 새끼발가락 걸리고 한 다음에 음 그림 독서 앵클락 감았고 팔 쪼고. 제가 몸 펴져 있으면은 이게 쓱 빠지거든요. 그렇죠?
네.
몸을 좀 접어가지고 공간 없애주고. 그래서 천천히 하면 이제 팔이 나오죠. 근데 일로 빠질 수 있거든요, 이렇게. 빠지죠. 그러니까, 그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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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니까, 그니까 상대방을 못 돌게 이 손이 들어갈 수 있어요. 이렇게 좀 저지할 수 있죠. 그리고 다시 몸을 약간 일로 들어가면은 일로 들어가면은 돌기도 힘들고 바로 나와요. 일로 있으면은 걸도 안 가죠, 그렇죠? 근데 이제 좀 일로 올라가면은 바람 빼보세요.
네.
바, 바람 빼보세요.
아파서 못 뺄 것 같아.
아, 네, 그렇네요.
안 돌아가는데.
네, 바람 빠집니다. 네. 몸이 약간 그 뒤꿈치를 밀어야지.
아니요.
이렇게.
뭐라고요? <laughs>
자, 여기서 또 연결하시죠. 이제. 빠지고, 빠지고,
아, 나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
일로 오면 아웃사이드 다시. 네. 자, 쉽죠? 다 연계예요. 이게.
과부하.
돌고 도는 그 순환 연계, 공생관계. 네.
오, 뭘 좀 배웠는데?
아, 그래서, 그래서 요즘에 다 수업 시간 앉아가지고 <laughs>
<laughs> 왜 앉아요?
그냥 그냥 별 이유는 없습니다.
이거 당하기 싫어서 머리 박는 레슬링.
그래서 무릎 빠지니까 무릎을 저지하기보다는 약간 발목 여기 라인을 저, 저지해가지고 잡으실 거예요.
네.
이렇게 하고 바로 빼보세요. 그럼 안 빠져요.
아.
근데 이게 제가 딸, 딸려가면은 딸려가면은 빠지거든요. 빠지거든요. 근데 이게 어딘가 연결이 있어야 돼요. 잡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딱 하면 안, 안 들어가죠. 안 빠지고.
머리 밀고 아.
머리 밀고. <laughs> 왜?
머리가 반대쪽에 있을 때.
아, 예.
네.
참.
그렇죠, 그렇죠, 저는. 어, 쌀배달.
오.
어, 어. 네네네.
금메달 확정. <laughs> 바로 실격.
바로 뛸까? 으아! 하고서 안 부르게 하면 진짜 실격했어. 네, 안쪽으로 머리 넣으면, 어, 그렇죠. 예, 지금 선수처럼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근데 여기서. 어, 어, 그러니까 여기 방금처럼 이렇게 됐을 때는 더블 레그이 아니라 이제 싱글 레그으로 가시는 거예요. 예, 근데, 어, 그쵸. 여기 상대방이 돌거나, 일어났는데 상대방, 여기서 일어났는데 상대방이 돌거나, 그쵸. 아니면은 제가 애초에 처음부터 이렇게 올라왔을 때, 그때는 반대쪽까지 다리가 또, 좀 쉽게 났죠. 그래서 그때 이렇게 올라가.
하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됐어요?
어, 근데 지금 다리 걸려 있어서 일어나기 좀 힘들어요.
네.
싱글 레그? 어, 요거를, 어, 그쵸. 싱글 레그는 이렇게 가지. 이렇게 가는데 지금은 이렇게. 네, 지금은 이렇게.
세 번.
네?
일어, 일어나야죠.
아, 일어나.
네, 웬만하면. 아니면은
일어나요. 거기서.
제가요?
어, 어떻게 일어나?
좀 해주세요.
재미없어요, 민지 씨. 여기 안 찍을래요.
아, 잡기 전에.
예.
얘 잡으면 어떡해?
있어요.
싱글 레그 올라갈 때는
맞아. 같이 돌아야 된다. 좀 어려워요. 네?
오랜만에 찍습니다.
연예인이다.
빨리 가세요. 빨리 가, 빨리 가세요. 빨리, 빨리 가세요.
빨리 가래요.
간, 반, 거꾸로 어떻게 서?
머리는
에? 어? 어? 아, 서봐.
그래서 이쪽으로 어, 뒤로 원래는 이렇게 넘겨.
진짜로.
이거 이거는 이 프로레스. 네.
어,
저, 다 저도 몰라, 저도 몰라.
가능한다고요?
왜 다쳐요, 제가?
저, 저는 손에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방향이 없어.
저, 저는 뭐 없어요?
그냥 조금만 조금만 천천히,
피해 없어요.
왜, 아니, 다쳐봤자 내가 안 다치고 상대방이 다치겠지.
조금만 천천히. 일어나기 전까지만. 일어나기 전까지. 일어나기 전까지.
근데 내가 봤을 때, 할 때
여기서
근데 근데
할 거라서.
아,
저부터 갈까요?
머리 여기서 나가는데.
저 저 저도 저는.